자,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뭐냐? 그래서 제목을 빨리 읽어볼게요. 첫 번째 문장 뭐다? 티비 helps catch crimes. 티비가 help 도와줍니다. 뭘?
범인을
범인들을 잡는 것을요. 이 번 importance 중요성 뭐에?
경찰 일에.
그렇죠. 경찰의 중요성. 삼 번 the police. 자, 경찰은 arrest
티비
체포하다. 누구를? 어, 티비 스타를. 자, 사 번 difficulties 어려움 in stopping crimes 범죄를 멈추게 하는 데에서 어려움이 있다. 사 번 how to make good 티비 show. How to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뭐뭐 하는 것입니다. How to 만드는 어떻게 만들까? 뭘? 좋은 티비 쇼를. 알겠죠? 자, 주의해서 읽어갈 것은요. 제목이나 주장, 주제는요. 첫 번째 아니면 마지막에 주제가 나와 있습니다. 알겠죠? 음. On weekly television show, 텔레비전 쇼에서 일주일마다 방영되는 이런 텔레비전 쇼에서요. Actors act out crimes. 자, 배우들이요. 이 범죄를 재구성합니다. 음, act out은 다시 구성하다, 실현하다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이런 범죄는요. 자, 명사가 나와 있고 that이 나와 있으니까 관계 대명사라는 거 보입니까? 주어가 없죠? 무슨 격? 주격. 이런 범죄는요. unsolved. 아직까지 해결되지 못한 범죄입니다. Many arrest, 많은 체포가요. 이런 티비쇼 때문에 have been made. 만들어졌습니다. 언제요? Since this program began. 이런 프로그램이 시작된 이래로요. 많은 범죄자들이 잡혔습니다. 그렇죠? As viewers watching the show. 자, 시청자들이 이런 티비를 볼 때 여기서 as는 뭐뭐 할 때야, when이야. 음, 알겠죠? 어, 시청자들이 이런 티비를 볼 때 telephone numbers appear. 전화번호가 나타납니다. 어디에 나타납니까? On their screen. 티비 스크린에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을 방방방방방방방 똥구녕이 털난 사람을 잡으세요. 그럼 누굽니까? 음? 거기 있네요. 그죠? 음, 잘생긴 선생님이 있습니다. 방방방방. 그죠? <laughs> 키 백구십 센티미터, 얼굴은 굉장히 핸섬하고요. 그죠? 목소리 싸가지 없는 선생 누굽니까? 이영재. 근데 키가 아니었어요. 나 얼마니? <laughs> 선생님 백팔십오. 에?
아니, 희망사항이었어? <laughs> 자, 아, This is for viewers to call the moment. 이때 어떻게 티비를 보는 사람들이 전화하는 순간입니다. 이것이. 자, they recognized any of the events. 자, 그들은 어떤 사건을 주목합니다. 자, 어떤 사건이냐? Taking place on the screen. 스크린에서 발생되는 이런 사건들을 주문, 저, 발견하고요. 이제 전화를 건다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음, 나중에 설명 나오겠습니다. 이거 문장은. They can also ring. 여기서 ring은요, 전화하다야. 뭐라고요? 전화하다. 자, 그들은 또한 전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also라는 문장이 있으면 또한이지. 그럼 뭐뭐가 앞에 게 중요한 게 나오고 뒤에도 나오겠죠? 지금 전체 문장이 지금 무슨 내용입니까? 제목은 잡았죠? 또한 뭐 한다, 전화한다 있죠? 자, 무슨 내용이죠? 답이 범죄와 티비와의 관계죠. 범죄와의 전쟁? <laughs> 범죄와의 전쟁? 어, 사람과 전쟁. 까불고 있어. 십구 금이야. 자, 답은 몇 번이죠? 일 번 잡았습니다. 알겠죠? 그만 읽으셔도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계속 읽어갑니다. 자, 언제 전화합니까? After the show has finished. 자, 쇼가, 티비쇼가 끝난 후에 또한 전화를 합니다. TV 보면서도 전화하고요. 티비쇼가 끝난 다음에도 스크린에 있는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를 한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음. 자, police works and information. 자, 어, 이런 경찰들이 이런 정보를 입수합니다. 여기는 work on, 그 받아들이다, 입수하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어떤 정보냐? 보세요. 명사가 나와 있고 다시 주어 동사가 나오죠. 뭐가 생략된다고요? That. 알겠죠? 음. 이런 시청자들이 경찰들에게 주었던 이런 정보들을 입수합니다. As soon as they have enough information. 자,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 곧이야. 그들이 have enough information, 충분한 정보를 가지자마자 곧. 알겠죠? 하자가자마. 자, 뭐 한 정보다? Locate the criminals, 범죄자의 위치를 추적하기 위한 정보지요. 됐어요? 자, 그럼 보세요. 여러분 하나 물어볼게요. to에다가 동사가 붙었죠? 위치를 파악하기 위한 정보. 명사 꾸몄으니까 무슨 용법이죠? 그렇죠. 이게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알겠죠? They set out. 그들은 시작합니다. 자, 뭡니까? 찾고 arrest them. 그들을 체포하기 시작합니다. 알겠죠? 음. 자, 그럼 보세요. 여기까지 they set out 하면 말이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아니죠. 그들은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그죠? 안 끝났어요. 찾기를 시작했습니다. 을를이면 이게 뭐죠? 목적어. 그럼 이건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명사. 이게 명사적 용법이죠. 쉽죠? 음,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일 번. 티비와 범죄 내용이었죠? 자, 그러면 이 문장에서는 선생님이 뭘 하나 배우냐면, 자, 의미상 주어를 한번 배웁시다. 의미상 주어. 자, 어, 따라합니다. 모든 동사는 주인이 있다.
모든 동사는 주인이 있다.
모든 동사는 뭐가 있다? 주인이 있다. 음. 자, 무슨 말이냐면 I want to study. 자, 문장에서 주인은 want가 있고요. study가 있죠. 동사가 두 개지. 근데 동사는 움직임이 있어. 움직이려면 항상 뭐가 있어야 된다? 주체가 있어야 돼요. 뭐가 있어야 돼요? 주체. 그러면 자, want는 누가 원하는 거야? 내가 주체야. 공부하는 건 누가 주체야? 내가. 주체가 같아요? 틀려요? 그러니까 하나만 쓰는 거야. 알겠니? 하나만 쓰는 거야. 근데 보세요. I want for you to study. 이제는 원하는 건 누가 원하는 거죠?
내가.
공부하는 건 누가 공부하는 거죠?
네가.
네가. 그죠? 주인이 같아요? 틀려요?
달라요.
이럴 때 써주는 거예요. 주인이 다르니까 무조건 주인이 있는 거예요, 동사는. 알겠죠? 이걸 우리가 무슨 주어? 의미상 주어, 해석상 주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to부정사 앞에 for가 있으면 이걸 주어처럼 해석하세요. 이렇게 끊어. 나는 원한다. 은는이가 너가 공부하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됐죠? 저 보세요. to부정사 앞에 for가 있죠? 무슨 주어? 의미상 주어, 해석상 주어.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면 reading책 항상 쳐놓고요. 단어 정리가 딱 단어 노트가 있어야 돼요. 알겠죠? 단어 노트를 정리하시고 일 번 단어 노트 다른 다 정리하시고 그 밑에다가 문법상 또 적어놓고 가시면 좋겠죠? 또 문법 노트가 한 권 있어서 문법만 싹 정리하면 되겠죠? 됐죠? 구문 노트가 있어서 구문만 정리하면 되겠죠? 노트가 세 권은 있어가지고 여러분이 공부를 해 나가시면 올해 고일 과정 끝납니다. 알겠습니까? 음, 올해 겨울방학 동안까지 고래, <laughs> 고래 과정, 고일 과정을 끝낼 겁니다. 자, 보세요. It's easy. 자, 이거의 주인이 내가라고. 따라해. 내가 read this book. 이 책을 읽는 것은 쉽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그래서 to부정사 앞에 for가 있으면 항상 주인처럼 해석한다고 했는데 성질이 나쁜 놈이 있어. 누구같이? 선생님같이 지랄 같은 놈이 있어요. 이런 놈은 for를 쓰지 않습니다. of를 씁니다. 뭐를 써요? of. 이게 시험이라는 거죠. 보세요. to부정사가 있는데 for가 있지 않고 뭐가 있어요? of. 왜? wise. 현명하다 라는 것 때문에 성격을 나타내기 때문에 여기다 for를 쓰면 틀리는 거예요. 이게 시험입니다. 따라합니다. 시험은 예외다. 시험은 뭐라고? 예외다. 알겠죠? 그래서 그의 제안을 거절하는 것. 누가? 너가. 알겠죠? 그래서 오늘 to부정사의 주인을 배웠네요. to부정사의 주인은 for 아니면 뭘 쓴다? of. 자, 우리 문장에서 봅시다. 선생님이 참 고생 많이 하죠? 하나하나 찾아서 다 정리하고 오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선생님같이 노력을 하는 선생님은 지금 이 주변에서 못 찾을 겁니다. 음. 보세요. 여기까지요. to부정사가 있어요. 뭐라고요? to부정사. 자, 이게 주어입니다. 이것이 순간이다. 원래 여기 있거든요. 여기 순간이다. 이 문장인데, 자, to부정사 앞에 for가 있죠. 자, 이걸 주어처럼 은는이가 시작. 이것은 이때가 시청자들이 전화할 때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알겠죠? to부정사 앞에 for가 있으면 무슨 주어? 의미상 주어. 그리고 그들은 뭐 한다는 거야? 이 사건을 깨닫습니다. 이게 주어죠. 인정한다가 동사죠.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을를이죠. 선생님이 해석할 때 주어가 짧으면 주어, 동사, 목적어 같이 끊는다겠죠? 음. 여기까지 봐. 근데 봐. 또 taking place가 있지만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ing 필요 없어. to도 필요 없고 그냥 동사야. 뭐라고요? 동사. 동사는 무슨 동사, 무슨 동사? 자동사, 타동사. 뒤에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있다, 없다? 없다. 그냥 해석하는 거예요. 자동사야. 끊어주세요. 이것은 시청자들이 전화하는 순간이고요. 그들이 사건을 깨달은 때고요. 자, 그래서 뭐 합니까? 스크린에서 일어나는 사건이겠죠. 됐어요? 이렇게 해석해 가시는 겁니다. 자, 이 문장에서는 to부정사의 무슨 주어? 의미상 주어를 배웠습니다. 알겠죠?